2월 1일 월요일 새벽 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야 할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40장 말씀인데요. 이 새벽에는 40장 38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길을 가는 동안에 낮에는 주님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 불이 있어서 이스라엘 온 자손의 눈앞을 밝혀 주었다. 아멘. 출애굽한 지 1년 만에, 그리고 시내 광야에서 성막을 제작하기 시작한 지 5개월 20일 만에 성막 건축이 모두 완성이 됩니다. 성막 제작이 완성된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설계도와 또 그 설계도를 한 채 오차도 없이 전달한 모세, 그리고 그 설계도대로 혼신의 힘을 다해 제작한 브살렐, 오홀리압, 이다말, 그리고 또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들의 협력, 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린 예물, 이 모든 것이 다 합쳐진 아름다운 결과물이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성막의 완성은 이집트에서의 그 첫 번째 유월절 이후 1년 만에, 다시 말해서 이집트에서 탈출한 지 1년, 제2년 첫째 달 초하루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의 첫 번째 유월절일 때 너희는 이달의 한 해를 첫째 달로 삼아서 한 해를 시작하는 달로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유월절을 시작으로 1년 만에 둘째 해, 1년 만인 둘째 해 첫째 달에 이 성막 제작이 완료가 된 것입니다. 39장 40장 말씀에 이제 성막을 다 완성하고 나서 그 완성되는 모습을 하나하나 이야기하는데요. 그렇게 이야기할 때마다 매번 강조해서 이야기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우리가 보통 말을 반복해서 계속하면 잔소리가 되는 경우가 많죠. 그 엄마들이 자녀들에게 하는 말이 잔소리가 되는 이유는 옳은 말을 듣기 싫게 이야기하는 거라 그래요. 똑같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면 잔소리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장에서 계속해서 창조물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말씀을 7번 반복하시죠. 얼마나 좋았으면 그러겠습니까? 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출애굽기 39장과 40장에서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한 대로 라는 말씀이 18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한 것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에 대한 그 제작 설계도를 다 주셨지 않습니까? 그 설계도대로 그대로 따라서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건축하는 사람은 설계도를 그대로 잘 따라서 해야 됩니다. 만약에 건축하는 사람이 설계도대로 하지 않고 뭐 철근을 하나 빼먹는다든가 자기가 하기 편한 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설계를 변경해서 건축물을 짓는다고 한번 해보십시오. 그게 바로 부실공사죠. 그래서 무너지는 건물들이 많지 않습니까? 건축하는 사람들은 그 설계도대로 그대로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설계하셨고 그렇다면 그 설계도대로 맡은 사람들이 그대로만 잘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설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삶의 계획을 많이 세우지만 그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설계도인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인생의 설계도인지 한번 잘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부끄러웠던 기억이 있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자, 아, 저 늙은이가 시내산 그 꼭대기 그 무더운 돌산에 올라가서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40일 동안이나 있었으니까 분명 죽었을 거야. 그러면서 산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가지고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다, 하나님이다, 그렇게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주시고 다시 성막을 짓게 되었죠. 그렇게 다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5년 2개월, 5개월 20일 동안 최선을 다해 성막 제작에 힘을 모았습니다. 성막의 모든 것들, 그 안에 보면 증거궤, 채, 속죄소, 휘장, 널판, 띠, 기둥, 진설병, 등잔대, 금향단, 놋제단, 놋그물, 물두멍, 관유향, 이런 모든 기물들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설계도 그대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아론의 옷도 다 만들어졌습니다. 성막과 제사장의 옷 제작까지 다 마치자 모세가 점검을 하게 되죠. 모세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점검하는 동안 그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그 성막을 주관해서 만들었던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또 이다말의 손에는 아마 땀이 흥건하게 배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긴장이 됐겠죠. 그런데 39장 42절 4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하여 일을 완수하였다. 모세가 그 모든 일을 점검하여 보니 그들이 주님께서 명하신 그대로 하였으므로 그들에게 복을 빌어 주었다. 모세는 자신의 마음에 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되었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 그 어떤 것에 대한 옳고 그름을 가릴 때 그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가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든 사역을 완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한 축복해 줍니다. 그동안 얼마나 수고가 많았겠습니까? 성막을 완성한 백성들이 또 얼마나 마음이 뿌듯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수고와 헌신과 그들이 드린 예물들을 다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축복해 주십니다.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제사를 위한 세 가지 준비 중에 하나, 이제 성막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사를 위해서는 또 성막이 중요하죠. 우리가 내일부터 읽게 될 레위기에서 이제 제사를 드리는 여러 가지 방법들, 또 제물을 드리는 방법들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이 레위기는 참 어려운 성경이죠. 그런데 이 레위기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한 방법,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길, 용서의 길을 열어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가, 사랑의 마음이 여기 그대로 다 담겨 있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우리가 살펴보게 될 거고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가 아니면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의 죄로 인해서 막힌 담은 어떻게 할 도리가 없습니다. 즉 제사를 통해서 사죄의 통로를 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놀라운 용서의 길을 5가지 제사 방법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5가지 제사는 또 그런데 반드시 지켜야 할 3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3가지 방법으로 드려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서, 둘째, 제사장의 도움을 받아. 그리고 세 번째로 제물을 가지고 나아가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한 곳에서 제사장의 도움을 받아 제물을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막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이제 첫 번째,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막이 완성되기 전까지는요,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너무나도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모세가 하나님을 뵐 때에도 하나님과 만나는 땅은 거룩한 땅이므로 신을 벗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셨었죠. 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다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잖아요. 부르실 때 모세만 하나님의 부름에 따라 산꼭대기에 올라가고 나머지 백성들은 그 경계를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죽임을 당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성막이 완성되면서 하나님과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 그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든지 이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회막으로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 다시 말해 그곳 성막에서 제사를 통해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제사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또 이웃 간의 나눔이 생기며 모든 민족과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제사장의 나라, 거룩한 시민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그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처음 하나님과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 언약을 체결할 때는 하나님이 너무나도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자신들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막을 세운 후부터 구름이 회막을 덮고 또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해집니다. 이때 모세는 회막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눈으로 여호와의 영광을 밤낮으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체험하고 또 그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월요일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그렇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들의 삶의 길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성막 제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하여 더하지도 빼지도 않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그 성막 가운데 임재하셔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그렇게 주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